삼 파전 하니까 좀 어때? 은상아?
저는 좋은 것 같아요.
그치? 삼 파전이 좀 더 낫지.
차라리 그러니까 좀 더 집중.
자, 저, 저 루즈한 게임 없어지잖아. Garbage 나면 좀 문제긴 한데 garbage 나도 우린 또 그렇게 대충 뛰진 않으니까. <laughs>
아니 좀 좀 더 빨리 시작이 되면 좋긴 한데 이게 또
늦참자들이 많아서.
어쩔 수 없게 발생하는 게.
근데 이제 무조건 이제 리그 하면은 삼십오 분에 시작한다고 박아놓고 해야지.
안녕하세요.
고생했어, 동민아.
고맙습니다.
야, 지금처럼만 와도 너 리그 뛰겠다. 한 십오 분에 이십 분에만 와도. <laughs>
어, 근데 뭐 왼손 연습한다면서 <laughs> 나한테 올 때는 왼손을 무조건 왼손 써야 되는데.
씨발, 왼손 필요 없어. 어줍잖게 쓸 거면 필요 없어.
왼손 좀 필수라 봐요.
너는 필수지. scorer들은 왼손 있어야지.
아니 드리, 드리블 치다가 패스 나가는 거가
아, 아 왼손 드리블 얘기하는 거야?
아 드리블 아니 메이드 메이드 메이드.
왼손 레이업? 레이업은 와우!
오우 쉣.
저런 거 다 왼손 필요 없어. 오른손으로 넣어도 돼, 저런 거. <laughs> 저런 왼손 다 필요 없어.
블락까지 잡혀가지고
아, 그건 scorer들만 그래. 다른 애들은 그런 정도로 안 잡혀. 아웃에 왼손 뭐 그렇게 쓰는 사람 누구 있어?
정환조
어? 정완조? 정완조 인정. 최영원 인정.
채영
그 scorer잖아. <laughs> 어? 장민욱 안 하잖아. 그 누구야 또 한 명 가드 유지호 안 하잖아. 왼손.
그럼
어. 필요가 없어서 안 하는 거야.
진행하세요. 걔는 쓸 줄 알걸요? 아울스는
쓸 줄 알지.
무조건 쓸걸요? 기회 나오면?
에이, 또 쓸 줄 아는 건 동수도 쓸 줄 알아, 왼손.
아니 그러니까 기회 나오면 무조건 쓸 거다 그 말이죠.
아, 너무 못한다 여기 지금 팀이.
어 괜찮아요.
<laughs>
연호? 연호?
준혁아 힘이 좋아가지고 쓸만한데.
오, 잘 멈췄다.
가져, 다 가져, 다 가져. 어그.
시저 스텝. 진짜
이제 잘해. 이제 많이 늘었어. 삼이야, 삼, 삼.
삼이야 삼.
삼 막이야, 삼 막.
아!
크랙이다 오늘.
형 뭐 이 점, 이 점 올려야 이거?
일 점만 올릴까? <laughs> 오늘 크랙이네.
성훈이 형도 존나 많이 늘었어요 진짜.
크다.
개 못했는데 성훈이 형. <laughs> 좋다! 어, 까비!
하늘 형이었으면 막았을 텐데.
<laughs>
<laughs>
나였으면 달리게 졌을 것 같아. <laughs> Good 패스. 어! 오, 나이스. 동수 나이스. 못 줘, 못 줘. 오케이. 실수는 하지 마, 동수야.
강민성.
어!
아, 오늘 장기형이 스코어를 잘 못 본다.
장기 몸, 몸 안 풀었어요, 네.
네.
늦게 와가지고.
식감이 좀 안 좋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점수가 있구나.
장기가 원래 속도 좀 뽑았어야 되는데.
네. 이야. 잘한다.
블락해버린다! 이런 거 쏘면 자꾸. <laughs> 야, 문제 저거 대회에서도 해? 볼리볼?
그렇죠?
뭐, 안 통하지.
안 통하죠.
어.
근데 그렇게 굉장한 속공이 또 아- 나오는 경우가 별로 없어가지고.
너네가 근데 그런 류의 플레이를 잘 안 하잖아.
네?
너네 run and gun 스타일이 아니잖아, 일단 기본적으로.
그러니까 저희 속공 많이 하죠. 거의 가드가 그냥.
그러니까 이렇게 그 실수 나는 거에서부터 그 되는 속공만 하지 이 그 베이스가 run and gun이 아니잖아.
아, 리바 딱, 딱, 네, 그렇죠, 그렇죠.
어, 어,
와, 그 사람이 크다. 속공도 대현 형이 보통 뿌려주는데 보통 될 것 같은 사람한테만 줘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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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속공을.
그 연습 때 안 하니까 그 경기 때도 안 나오는 거야.
연습 때 그냥 그 형 눈에 만족이 돼야.
연습 때 연, 연습 때 run and gun 해? 너네?
아, 뭐 그냥 속공 같은 건 막 쫙 뿌리죠.
속, 속.
근데 지금 재, 재훈이 형이 지금 재훈이 형 너무 좋아하거든요. 오늘도 물어보고 오라고 내일 되냐고. 재훈이 형 같은 스타일 좋은데.
재훈이, 아니, 재훈이 씨, 하드 캐리했어 대회 때.
공부할 때.
재훈이가 존나 잘하니까 제이준 살아나고 윤단기 살아나고 이래가지고.
네. 아, 제이준이 형 살리기 힘든데.
<laughs> 무슨 뜻이야? <laughs> 너 여기 당서 영상, 영상에 남겨 조심해.
그만큼 고점과 저점이 높으시다는 거지.
<laughs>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구나.
<laughs>
<laughs>
배를 뒤집어 놓으셨다. 우와! 와!
어, 뭐야 성훈이 형!
성훈이 형 주가 올라가는 중 리가는.
픽 올라간다, 픽 올라간다.
픽, 픽 올라간다. Lottery pick!
제이준보다 높다 지금.
Lottery pick이다!
<laughs>
<laughs>
아우 까비. 수비 가자 수비!
아유, 공 들고 가야 되는데. 연호?
어허, 연홍! <laughs> 지네.
연호! 연호는 삼 점 안 싸.
어, good 패스. 잘 돈다. 아, 까비.
아, 농구하고 싶다.
아이고! <laughs> 까비, 인스 까비.
어우.
다 털리고 있어, 여기? 우리 또 털리고 있나?
별로 그렇게까지 털리고 있, 뭐 털리, 털리고 있네.
그 정도 아니야, 우리? 구 점이네? 아니구나, 털리고 있구나. <laughs> 이십 점, 이십 점인데? <laughs> 구 점이 아니고. 아! <laughs> 강태 돌아가! <laughs> 어, 나이스. <laughs> 진심이 담겨서 봐준다. <laughs>
뭐야, 키키? 들어가면 흘릴 거예요, 시간. 또 투다. 오 초.
까비.
와, 너무 잘한다, 지금.